2025년 12월에는 55년 양띠에게 마음속에 오래 품어온 소망이 드디어 현실로 다가오는 귀한 달이 시작됩니다. 특히 가족 간의 화목과 건강에 따뜻한 기운이 가득 차오르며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혼자 짊어진 무거운 짐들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냥 지나치면 이 좋은 흐름을 제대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2월에 어떤 방향으로 마음을 쓰고 어떤 행동을 해야 복이 더 커지는지 건강과 재물, 인간관계까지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운을 더욱 밝게 만드는 색깔과 방향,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지혜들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지금 가장 바라는 소망 한 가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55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지혜가 더욱 단단해지는 때입니다. 특히 올해는 뱀의 해로 변화와 전환의 흐름이 강했던 시기였는데 마지막 달인 12월에는 그 흐름이 차분하게 정리되며 양띠에게는 내공을 쌓고 마음을 정돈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열립니다. 양띠는 원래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지녔지만 이번 달은 깊은 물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생각의 깊이가 더해지고 통찰력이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에 달빛이 비치듯 평온함 속에서 진실된 마음이 드러나고 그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젊은 세대나 가까운 사람들이 양띠의 조언을 귀하게 여기고 진심으로 따르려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특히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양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보람과 기쁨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며 평소 관리해온 것들이 좋은 결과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는 날들이 늘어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나누는 일입니다. 한 해 동안 도움을 받았던 분들에게 작은 인사라도 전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직접 만나기 어렵다면 전화 한 통, 짧은 문자 한 줄이라도 좋습니다. 진심이 담긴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마음이 다시 양띠에게 좋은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집안을 정리하고 묵은 물건을 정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래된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여유도 함께 찾아옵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따뜻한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전화가 오거나 자녀나 손주로부터 마음 따뜻해지는 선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평소 걱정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소득이 생기거나 절약한 것들이 모여 목돈으로 확인되는 기쁨도 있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행사에서 뜻밖의 경품이나 선물을 받는 행운도 따릅니다. 이 시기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친구가 무심코 건네는 이야기 속에 양띠에게 필요한 정보나 기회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대한 조언이나 새로운 모임에 대한 제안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한 번 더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연말정산이나 금전 관련 서류를 꼼꼼히 살펴보면 놓쳤던 혜택이나 돌려받을 금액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를 소중히 챙기는 마음이 큰 복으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겨울철 추위로 인한 몸의 냉기입니다. 하지만 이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분에 신경 쓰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과 허리를 따뜻하게 유지하면 전체적인 건강 흐름이 더욱 좋아집니다. 또한 연말이라 바쁜 일정이 겹칠 수 있는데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약속을 다 지키려 하기보다는 정말 중요한 자리를 선택해서 참여하고 나머지 시간은 휴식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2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시기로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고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55년생 양띠에게 이번 달은 오랜 시간 쌓아온 것들이 비로소 결실로 드러나는 매우 의미 있는 시기입니다. 양띠는 본래 차분하고 신중한 성품을 지니고 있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천천히 준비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번 12월의 물 기운은 그런 양띠의 성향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내면의 지혜와 경험이 재물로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 시기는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차분하게 판단하고 결정할 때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 흐름입니다. 물은 아래로 흐르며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성질이 있듯 양띠에게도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필요한 것들이 조용히 채워지는 은혜로운 달이 될 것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그 신뢰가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성실하게 살아온 양띠의 모습을 주변에서 높이 평가하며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강하게 형성됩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지인을 통해 예상치 못한 경제적 지원이나 좋은 정보가 들어올 수 있으며 그것이 재물운을 크게 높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신경 쓴 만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붙잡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꾸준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복을 부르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이며 특히 12월처럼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는 시기에는 그 힘이 배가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저녁에는 하루를 무사히 마친 것에 고마움을 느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주변을 깨끗이 정돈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비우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고 그 공간을 통해 재물의 흐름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오랜 인연이 다시 찾아와 뜻밖의 기쁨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동료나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가 따뜻한 소식을 가지고 다시 나타날 수 있으며 그 인연이 재물로 이어지는 귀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을 통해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상보다 큰 금전적 도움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양띠가 묵묵히 쌓아온 덕이 결실로 돌아오는 것이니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되 그 복을 나누는 마음도 함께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 떠오르는 직관을 따르는 것입니다. 55년생 양띠는 오랜 경험으로 삶의 지혜가 깊기 때문에 조용히 앉아있을 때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나 마음속에서 울리는 목소리가 큰 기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12월은 직관이 더욱 선명하게 작동하는 시기이므로 무언가 해야겠다는 느낌이 들 때 주저하지 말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열쇠입니다. 또한 주변에서 좋은 소식이나 귀한 정보를 전해줄 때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듣고 그것을 실천으로 연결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불안한 마음을 키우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감정이 쉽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는 빠르게 전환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걱정은 복을 멀리하게 하므로 긍정적인 말과 밝은 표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서 따뜻한 음식을 챙겨 먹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며 좋은 기운을 계속 이어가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55년생 양띠의 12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조용하게 내려앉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이 시기에는 모든 것이 고요 속에서 정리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55년생 양띠에게는 특히 내면의 지혜가 빛을 발하고 오랜 경험이 귀한 열매로 맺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차분한 물 기운은 그 부드러움의 깊이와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마치 오래된 우물처럼 고요하지만 맑고 깊은 울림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과거에 도와줬던 일들이 지금 돌고 돌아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일에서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그 기쁨이 마음의 평안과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양띠의 지혜로운 조언을 필요로 하면서 존경과 신뢰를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겨울철이라 찬 기운이 강하지만 양띠는 원래 온기를 좋아하는 성향이기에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챙겨 드시면 운의 흐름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까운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 시기의 대화와 소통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 새해로 이어지는 복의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55년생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금전적으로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묵혀뒀던 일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특히 집안과 관련된 일에서 좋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으며 가족 간의 화목함이 더욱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건강면에서도 지난 몇 달보다 컨디션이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활력이 생기는 흐름입니다. 이는 양띠가 가진 온화한 성품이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는 긍정의 에너지 덕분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들려오는 작은 정보입니다. 우연히 들은 이야기나 가벼운 대화 속에 숨어있는 기회의 단서가 생각보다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모임이나 친목 활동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면 그 만남이 내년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이 양띠에게 제안하는 일이 있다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제안 속에 숨은 복의 씨앗이 내년 봄에 크게 꽃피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겨울이라 집안에만 있다 보면 자칫 기운이 가라앉을 수 있으니 짧은 산책이라도 자주 나가 햇빛을 쬐고 바람을 쐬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깨끗하게 청소하면 정체되었던 기운이 풀리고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는 길이 열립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이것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드는 시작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55년생 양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55년생 양띠에게 이번 12월은 검은색과 진한 남색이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깔입니다. 이 두 가지 색은 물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이번 달의 흐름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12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시기로 차분하게 가라앉으며 내면으로 에너지가 모이는 때입니다. 물이 고요히 흐르듯이 조용히 축적되는 힘이 강해지는 달이기에 검은색과 남색은 그 흐름을 더욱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니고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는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55년생 양띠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경험을 쌓으며 삶의 지혜를 키워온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그 지혜가 돈과 연결되는 아주 특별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검은색과 남색을 생활 속에서 자주 활용하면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 검은색은 깊이와 무게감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마치 깊은 우물처럼 안으로 에너지를 끌어모으는 성질이 있어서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한 곳에 차곡차곡 쌓이도록 돕습니다. 이번 달처럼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에는 그동안 흩어졌던 기운을 다시 모으고 새로운 해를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한데 검은색은 바로 그 역할을 해줍니다. 옷이나 소지품의 검은색을 자주 활용하면 마음도 차분해지고 판단력도 명확해져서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실수가 줄어듭니다. 진한 남색은 물의 깊이를 담은 색입니다. 바다의 깊은 곳처럼 고요하면서도 끊임없이 흐르는 생명력을 지니고 있어서 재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남색은 신뢰와 안정감을 주는 색이기도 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눌 때 남색 옷을 입으면 상대방이 더 믿음을 갖게 되고 좋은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12월이 55년생 양띠에게 좋은 이유는 조용히 쌓아온 신뢰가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양띠는 평소 말없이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 많은데 그 성실함이 이번 달에는 돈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오랜 인연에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전에 도와줬던 일이 고마움으로 돌아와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절약하고 모으는 힘이 자연스럽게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평소에는 주변을 먼저 챙기느라 자신을 위한 저축이나 투자를 미루는 경우가 많았다면 이번 달만큼은 내 것을 단단히 지키고 필요한 곳에만 쓰는 지혜가 생깁니다.
검은색과 남색은 그 마음가짐을 더욱 단단하게 해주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사용하게 만듭니다. 이 두 가지 색을 일상에서 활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외출할 때 검은색이나 남색 옷을 입거나 지갑이나 가방을 이 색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집안에서도 검은색이나 남색 소품을 놓아두면 공간의 기운이 안정되고 재물이 머무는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특히 돈을 보관하는 곳 근처에 이 색깔의 천이나 주머니를 두면 재물을 지키는 힘이 더욱 커집니다. 55년생 양띠는 이번 달 과거에 뿌린 씨앗이 열매로 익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흐름을 지켜보면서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은색과 남색은 그 흐름을 더욱 명확하게 보여주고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도록 이끌어줍니다. 마지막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물건은 붉은색 천으로 감싼 작은 항아리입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만 양띠에게는 따뜻한 불의 기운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붉은색 천은 마음속 열정을 깨우고 항아리는 복을 담아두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 돈이 들어오면 새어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모이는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이 항아리를 집안의 남서쪽 방향에 놓아두시면 안정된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특히 55년생 양띠는 이번 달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금전적인 도움이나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기운을 받아들이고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좋은 물건은 작은 황금색 방울입니다. 방울은 예로부터 좋은 소식을 부르고 나쁜 기운을 멀리하는 도구로 여겨져 왔습니다. 황금색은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며 양띠의 부드러운 성품과도 잘 어울립니다. 현관문이나 지갑 안에 작은 방울 하나를 넣어두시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긍정적인 기운을 증폭시키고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오래된 인연을 통해 재물이 찾아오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은 양띠에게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므로 방울소리처럼 밝고 경쾌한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흰색이나 연한 베이지색의 부드러운 천주머니입니다. 그 안에 쌀이나 소금을 조금 담아서 침실 머리맡에 두시면 마음의 평안과 함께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습니다. 쌀은 풍요와 생명을 상징하고 소금은 나쁜 기운을 정화하며 좋은 기운만 남기는 역할을 합니다. 55년생 양띠는 평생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셨기에 이제는 본인을 위한 에너지를 채워야 할 시기입니다. 이 천주머니는 잠자는 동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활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선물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판단력도 좋아지고 돈과 관련된 결정을 할 때도 실수 없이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 물건은 단순히 물건 그 자체가 아니라 양띠의 마음을 정돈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55년생 양띠에게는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며 마음도 살림도 풍성해지는 따뜻하고 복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은 정성이 큰 복을 부르고 작은 변화가 인생의 흐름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이번 달은 자신을 아끼고 주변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면 그 여유가 곧 재물과 건강 그리고 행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